안녕하세요. 몰입의 깊이를 바꾸는 기술력. 수많은 게이머와 액션 RPG 팬들이 선택한 프리미엄 custom 브랜드 보라컴입니다. 정교하게 설계된 던전, 강력한 보스, 새롭게 확장된 미지의 세계. 엘든 링 밤의 통치자는 단순한 확장팩을 넘어 압도적인 몰입과 긴장감을 제공하는 완전히 새로운 여정입니다. 이 게임은 방대한 필드와 다층 구조의 던전, 사실적인 광원과 역동적인 전투 연산 등 시스템 전반에 걸쳐 높은 하드웨어 성능을 요구합니다. 오늘 보라컴이 소개할 제품은 AMD 라이젠 세븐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와 지포스 RTX 오공칠공, Ti 오씨, D 세븐 십육 기가바이트를 중심으로 구성된 엘든 링 밤의 통치자 전용 블랙 튜닝 gaming machine입니다. 풀에이치디와 큐에이치디에서 풀옵션 플레이가 가능하며 사케이에서도 디엘에스에스를 켜고 일부 옵션을 조정하면 안정적인 플레이가 가능한 구성입니다. 전체 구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씨피유는 AMD 라이젠 세븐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입니다. 쓰리디 V캐시 기술이 적용된 팔 코어 십육 thread 구조로 엘든링처럼 single thread 처리 비중이 높은 게임에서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그래픽카드는 지포스 RTX 오공칠공, Ti 오씨, D 세븐 십육 기가바이트 모델입니다. 최신 기술을 통해 어둠과 빛이 교차하는 엘든링의 세계를 사실적으로 구현하며 복잡한 효과와 화려한 스킬 연출에서도 안정적인 프레임을 제공합니다. 메인보드는 비팔오공엠입니다. 최신 에이엠 파이브 플랫폼 기반으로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와 차세대 PCI Express 오 점 영을 안정적으로 지원하며 전력 설계와 발열 제어 능력도 뛰어납니다. 메모리는 디디알 파이브 오천육백 삼십이 기가바이트 구성입니다. 게임 중에도 부드러운 전환과 빠른 반응을 가능하게 합니다. storage는 SSD 일 테라바이트입니다. 빠른 로딩과 저장은 물론 대용량 텍스처를 여유있게 저장할 수 있어 긴 여정을 지루함 없이 이어갈 수 있습니다. 파워 supply는 팔백오십 와트 골드 등급입니다. 고사양 씨피유와 지피유를 안정적으로 구동하며 전력 효율과 발열 제어를 모두 잡아 장시간 플레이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RTM black 튜닝이 적용되어 고급스러운 블랙 housing과 정교한 RGB lighting이 조화를 이루며 마치 한 편의 다크 판타지를 현실로 옮겨온 듯한 감각적인 비주얼을 완성합니다. 강력한 성능과 함께 책상 위의 분위기까지 책임지는 디자인입니다. 엘든링 밤의 통치자는 단순한 액션 게임이 아닙니다. 몰입의 깊이, 긴장감, 예술적인 세계관까지 완벽히 구현한 작품입니다. 그리고 보라컴의 이 시스템은 그 세계를 가장 선명하게 경험할 수 있는 가장 완성도 높은 도구입니다. 당신의 전설을 새로 쓰고 싶다면 지금 이 순간 보라컴과 함께 시작하세요. 지금까지 보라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